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아버지 하나님의 구주로 모실 때 영접하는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이유는 바로 구원을 얻기 위함이라 오늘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믿음은 어떤 것인가 대해서 확실히 알고, 우리가 그저 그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또한 아버지 교회 가고 내가 수양을 쌓고 많은 사람에게 앞에 본인이 되고 또한 그를 나타내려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예수를 믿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며 구원의 영생에 가는 길의 조건이 무엇이며 천국에 가기 위한 큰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인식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몇 가지 조건을 구비되어 그 믿음을 가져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몇 가지 조건은 바로 성경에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우리 입으로 시인하고 그것을 통하여 마음에 믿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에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자기 구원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시인하지 못하며 결국은 순종에 이르지 아니하고 주로 고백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에서 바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은 늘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온다고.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바로 우리가 믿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 됩니다. 입으로 시인하다는 것은 뭐냐? 마음에 믿지 아니하면은 그 입으로 내가 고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믿음의 사실은 바로 하나님의 신 성령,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믿어질 때에 바로 구원하는 참 믿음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호흡은 바로 우리가 생명이 끝날 때에 바로 호흡이 끝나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나 믿어요 믿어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사실과 그 피로 구원하신 마음이 믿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지 아니하고 얼마나 종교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고 또한 교회 가서 봉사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또한 아버지 직분을 받아서 주님의 아버지의 모든 거룩함에 나가는 것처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자기의 마음은 본인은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입으로 시인해야 된다는 사실, 마음에 믿어져야지 그 입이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키는 그 역사가 바로 성령께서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에 빼놓을 수 없는 조건이 그 믿음이 마음의 뿌리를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식물과 나무들이 뿌리가 없으면 말라 비틀어지고 온전한 나무로서 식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없듯이 신앙의 믿음도 뿌리가 없게 되면은 그 뿌리는 흔들려 버리고 결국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모든 진액을 먹을 수 없으므로 그 식물의 전부를 온전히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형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우러나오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진리의 말씀을 오늘 성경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사람이 듣기에 좋도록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뿌리를 두고 진실하게 고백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진리를 우리의 믿음으로 받아 입으로 시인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마음으로 믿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공적으로 사람 앞에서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마음에 확신이 있지 않으면 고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내 힘으로, 내 능력, 내 의지, 내 지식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인식해야 됩니다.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데 마음에 믿는다고 해서 고백이 입으로 열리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 믿음이라는 것이 형식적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는다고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 앞에 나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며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의 죄를 대신 죽으시고 피를 흘리신 예수를 나의 주로 모심을 고백하고 선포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예수를 믿는다고 선포할 수 없는 믿음은 아직 그 믿음이 어린 믿음이든지 아니면 믿지 않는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온전치 못하게 되면은 자기의 믿음을 감춰버리고 예수 믿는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감춰버리고 죄를 마음대로 저지르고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비양심 가운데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앞에 달라진 나의 신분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믿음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이요 참 믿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에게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가리지 아니하고 누구든지 구원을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늘 본문 10장 11절 12절에 보면 성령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도 그리스도 예수를 자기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을 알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바로 구원의 큰 은혜의 복이 나타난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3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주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어떻게 하면 이것이 믿어질까? 오직 성령의 도우심밖에 우리는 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내 아는 박식을 가지고 예수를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덮고 우리 마음의 성전을 삼고 우리의 죄를 다 고백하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는 영접하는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바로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시고 성령이 예수 믿을 수 있도록 또한 증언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가 없느니라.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지 바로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나의 죄의 허물을 위해 십자가 갈보리에 죽으신 예수 그 피를 우리는 인정하고 믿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우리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도 있고 믿어지는 사람들은 바로 그 사람들의 속에 내 안에 성령이 오셔서 증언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 안에는 바로 성령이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계시지 아니하면 예수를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이 바로 내 마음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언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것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믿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되느냐? 바로 성령을 구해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믿음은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령께서 성경에 고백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았고 모든 저주를 속량을 받게 되었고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된 진리를 믿습니까? 믿어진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바로 성령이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4장 15절 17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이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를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성령이 바로 우리 안에 들어오는 그 모든 동기는 바로 갈보리 십자가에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걸 고백하고 믿어질 때에 성령의 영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은 그 말 자체가 그리스도를 시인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믿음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고 영으로 기도해 나갈 때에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믿음을 통하여 타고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가 고백하게 만들고 생활 가운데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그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길을 나가게 만들어 주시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게 우리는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목적은 교양을 얻기 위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이 저주받고 하나님께 멀리 떠나가는 생명들이 다시 그리스도를 통하여 화목의 제물이 되게 하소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그리스도 안에 다시 회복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기 위하여 또한 영생을 통하여 천국을 소유하기 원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시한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된 하나님의 귀한 제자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구원이 이르게 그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큰 성령의 빛을 우리 안에 받아서 우리가 성령과 동고동락하며 아버지의 주님의 이날 끝날까지 하나님의 성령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힘이 위에서 내려옴을 깨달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믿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사실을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어 등 충만하신 인도하심이 오늘도 우리가 마음에 믿어 의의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 놀라운 반열에 서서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의 섬김을 다하다가 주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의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